보물지도와 함께하는 하트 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하트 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그 사료 줘가지고 영변 하나 영인 하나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도전이 되는 상황입니다. 한 번씩. 거기에 앞서가지고 지금 주차별 한정 제작이 나왔어요. 그죠? 주차별 한정 제작. 자, 전설 스킬북 상자 보급, 그죠? 요거 지금 이백오십오만 명코 가지고 있는데, 어, 명코를 조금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거 상급 혈맹 행운 상자. 그 혈맹 퀘스트 새로 고침하면은 간헐적으로 럭키 뜨는 거 있죠? 그거 좀, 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만 개 모아놨고요. 자, 여기서 뭐 기사단 세트가 나온다고 돼 있거든요. 그리고 쭉 보면은 요거 판도라의 컬렉션 조각도 나와요. 열아홉 개 한 방에 까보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있을지. 자, 이거 뭐 영웅도 나온다고 하는데 나오면은 이실로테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확률은 안 볼게요. 딱 구덱이거든요. 과연? 예. 어, 요렇게 해가지고, 음, 그래도 코인이 보너스로 좀 나왔고, 기사단 증표 백 개 추가. 자, 그래서 이백칠십육만 구천 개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투자할 수 있는 게 어디 갔더라? 자, 지옥 코인 있죠? 오백 개씩 받았으니까 그래도 한 이만 오천 개 정도는 나올 것 같고, 어, 어디 갔어? 낚시주화. 어, 낚시주화 요거 코인 열여덟 개 만들 수 있거든요. 명코로 이제 전부 바꾸겠습니다. 자, 명코로 십팔만 개를 바꾸면은 삼만 개가 부족한데요. 이만 오천 개 부족하네요. 아, 이만 오천 개면은 그 시-, 시충석 다섯 개 안 샀으면 됐잖아. 아, 씨. 자, 요거 팔백사십사 개 까볼게요. 여기에서 뭐 영비도 나오고 뭐 요, 요렇게 저렇게 나온다고 하거든요. 딱 여덟 번 누를게요. 안 나왔고, 뭐 진주 두 개 나왔고, 어, 랩보소 뭐가 안 나오나요?
자, 팔백 개를 언박싱을 했는데 뭐 특별히 나온 거는 말갱이 서른다섯 개 끝이었고, 주문서 오지게 늘어났네, 그죠? 예. 자, 요거는 뭐 요렇게 쓰면 될 것 같고, 어, 코인 이만 개, 만 칠천 개 지금 부족해가지고 요거는 다음 주 월요일 날 공방 때, 어, 그 사료 받고 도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혈맹 기부도 다 했고 하니까는, 어, 육백 개, 팔백 개 요거 받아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그죠? 어, 아, 여기서 인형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설 한 개씩 뜨잖아요. 신화 도전 가능합니다. 일단은 인형 도전. 쓰리, 투, 원. 제발 전설 업! 자, 이거 많다 친다 이거. 야, 이게 안 쳐? 야, 한 개 빼고 단데 이런 걸 안 주네요. 아, 젠장할 것이. 심지어 타락까지 있었는데 얼려도 있었고. 아, 좋은 재물이라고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네, 중복 뽑으면 되잖아요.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중복 업! 치나요? 번개! 와, 이거 중복인데 영감쟁이. 아, 한 칸 밀렸네요. 요렇게 해서 오늘도 조져버렸습니다. 예, 오늘 신스를 도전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 이만 개, 만 칠천 개 부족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예. 자, 어제 못했던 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탐하고 어제 또 낚시 일 등 했거든요. 통계 보시면은 예, 집게발을 얻었어요. 어제 낚시 일 등 해가지고 여기 소모 아이템 보시면은 안 나오나? 어, 은빛 메달 열 개 썼죠? 만 개 추가해가지고 오늘 호탐하고 해가지고 명코 만 사천 개 얻어가지고 자, 삼백만 코인을 맞췄습니다. 월요일날 진행하려고 했으나 자, 주차별 함정 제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만들면 사백삼십 개뿐이 안 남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레벨레이션을 먹었죠. 자, 스킬 카드. 자, 서번 가디언 신스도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열 몇 번 한 것 같은데 티즈 포함해서 꽤 많이 했거든요. 자, 이번에는 신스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지금 현재 구십 레벨 찍어가지고 신화 반지 있죠. 누구나 가지고 있는 그 반지 뿐이 없어요. 자, 서먼 가디언이 나와서 생존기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눌러봅니다. 쓰리, 투, 원. 과연 회오리가, 아, 병신 같은 게임. 또 앱솔이 나와버렸네요. 아, 젠장할. 또 실패. 그래가지고 스킬 합성 실패는 또 오늘 날짜로 만들어졌네요. 자, 그리고 형님들 오림 예약 받고 있거든요. 참고하셔가지고 카톡 주시면 또 성-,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